할게요.
한 번 더 가죠? 오케이.
5, 4, 3, 2, 1.
나 뭐야, 색? 실큰 뽀또?
간단한 실험을 해보자. 일명 녹색 소음이라고 하지. 이걸 다시 연결하면 살상률이 2할 올라갈 거야. 가설을 검증해봐야겠다.
방식 포도차 테디.
이런, 잘못 만들었다. 엄청난 대폭발. 나의 성공을 위해
낀다 끝나면. 하나 오른쪽 조심. 바뀌었어요.
특별한 걸 시도해본다.
접근할 주문서.
여기도 여기 민우 블라방 함드리 베이트.
이건 예상 못했지.
인생에 누르고.
간단한 실험을 해보자.
여기 주축이다.
레드 관문 블루 주축이.
레드 관문 블루 넉백.
난 대답을 칠 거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꼼짝 마라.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이걸 다시 연결하면 살상률이 2할 올라갈 거야.
바뀐다.
이건 무슨 원리지?
Slip.
139 주역 뛸 준비.
Soap square.
일명 녹색 소음이라고 하지.
우리 1딜 베이트.
Soap.
이런, 잘못 만들었다.
1딜 대단하 겐생.
왕따 알바나 바꿔주세요. 알바나 챙겨줘. 드릴 밟지 말고 이드릴 베이트 준비하고 알바나 먼저 여기서 밟고 여기 술금 뽀또 이드릴 바로 합류.
생명
저 빡세게 많은 사람 바로 1호 넘어갈 준비. 플라워 1호 파란색 넘어가고 로켓도 조심 앞에 상식 오박
퍼스널 주인살
까치기 도이도 3드릴 베이트 배생이 전체 지금 깔면서 합류. 두꺼운 레이저 두꺼운 레이저 하나 들어온다.
레드 너프 블루 전문 인살
레드 검문 레드 넉백 블루 검문 미안. 레드 넉백 블루 검문 레드 넉백 블루 검문
사용할 수 없습니다.
또 있었다.
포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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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토
민우도?
민호 센 있어 민호 센 있어.
힐 좀 늘릴 수 있는 거 인지해야 돼, 딜러들이. 방금 그거 복구하느라.
바뀐다.
Same.
바뀌었거든. 레드가 위쪽.
알바노?
아 좀 눌러주지.
So silent.
일상 존버해줘.
바닥 해야 돼.
포크로 묶어 넣어놨다. 지뢰 피해. 까치기 피
올라가고 있어.
머여색 139 139 준비. 조금 레드 쪽으로 올라와도 조금 옮겼네. 오케이 오케이. 블루 조금씩 넓게 써도 돼. 공바
박근수 3국.
공바 지뢰 밟으면 안돼. 와서 가꾸스 상국 뒤로. 상국 뒤에 거다. 밟지마 지뢰. 상국 그랄뽀 또 준비. 이드릴 배트 나 이거 하면서 해야 되거든.
넘어갈 준비하자. 생명 키고 넘어가자. 공 봐야 돼. 넘어와서 공 봐야 돼. 공 봐야 돼. 스왑도 온다. 집중. 스왑 온다.
지금 다 키우고 돼.
공 보면서 집중.
공에 맞지 마.
빨간색이 위로. 빨간색이 위로.
공만 봐. 괜찮아.
괜찮아 해. 뒤에 거 해. 도이도 까치킹 해. 도이도 까치킹 해. 옆에 호박 포도차다.
전보
옆에 호박 포도차다. 함들이 베이트해. 함들이 베이트해. 함들이 베이트해. 레드 올라올 준비해. 레드 올라올 준비해. 포도차 마무리해. 레드 올라올 준비해. 올라와. 레드 끝까지 봐야 돼. 레드 공 온다 여기.
공만 봐.
집중해야 돼.
전보 있다.
공만 봐.
전보 있다.
피 없으면 생석 침을 생각해. 공봐. 레드 끝까지 공봐. 레드 공봐 끝까지 봐.
봐, 앞에 거 봐.
공봐 공봐. 스왑도 온다. 스왑 오거든. 근수 바로 일어나면 돼.
공 봐. 오케이, 공대.
근수 바로 일어나. 스왑 이거 스왑 일어나거든. 파란색 아래로 갈 준비. 파란색 아래로 갈 준비. 파란색 아래로 갈 준비. 빨간색이 위다.
야, 이 씨발 새끼.
파란색 아래로. 파란색 아래로. 빨간색 위.
아, 제발!
뒤져 개새끼야.
아!
아, 진짜.
휴.
좋았다. 잡을 때 잡았다 그래도.